안녕하세요. 어, 일곱 분. 제가 지금 조금 내려와 있어 가지고 그 바람 소리가 좀 덜한데 뒤쪽에는 지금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있거든요. 어, 사이즈가 딱 힙이 될 똥 말똥 한 그 정도 사이즈입니다. 음, 보시면은 한 이 정도 보이실라나 모르겠네. 조금 멀죠? 제가 조금 가까이 갈게요.
네. 한 요 정도 됩니다. 이거는 킵은 안 될 것 같네요. 일단 보내주고, 그냥 저도 뭐 큰 거 잡아서 좀 가지고 가서 썰어 먹고 할 요거 나온 건 아니고, 뭐 조금 낚시 좀 하다가 어, 잡은 것들 나중에 좀 다 살려주고, 나중에 조금 조용한 데 가서 차박하고 하루 자고 내일 아침에나 집에 들어가려고 좀 나왔습니다. <laughs> 정경 동생은 오면은 뭐 또 사드려야지 또. 아이고, 또 한 마리 나왔네요. 아직은 작습니다. 일단 애들은 조금 담아놨다가 나중에 뭐 하면서 정리하면서 살려주든지, 어차피 제가 오늘은 챙겨가려고 나온 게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순수하게 낚시를 하러 나왔거든요. 아, 그래요? 엄청 잘 들리나요? 응. 오, 다행이네요. 어, 이거 봐라. 이 짬바리들이 계속 이렇게 짬바리들이 계속 건드네요. 로드가 제 성향하고 맞는 것 같아요. 예, 로드, 로드가 저는, 음, 좀 물렁한 거를 좀 많이 쓰다가, 튜블라지만 조금 전체적으로 물렁한 걸 쓰다가 <laughs> 이거를 좀 써보고 있는데, 조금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solid 되긴 한데, 음, 조금 그 solid긴 한데 조금 빳빳해요. 이게 좀 성향이 약간 빳빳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. 예, 아징 때는, 아징 때는 이게 그 라켓매에서 나온 엔데카라는 로드거든요. 아마 한정판으로 해서 아마 지금 판매 완료가 됐을 거고, 저도 성향이 저랑은 잘 맞는 것 같아서 제가 약간 좀 빡대 성향을 좋아하긴 해서, 감도 좋고 가볍고 약간 좀 tubular 타입의 딱딱한 약간 그런 로드를 선호를 하는데 거의, 예, 맞는 것 같아요. 볼락 로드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사실 뭐 아징 로드랑 볼락 로드랑 비교하면 아징 로드가 더 상위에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아징 로드나 볼락 로드나 사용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고, 저는 뭐 볼락할 때도 원래 이제 육 피트짜리 거의 민물 때죠. 민물 배스 때였던 것 같은데 야무진 로드를 사용해 왔기 때문에 그렇게 뭐 비거리나 뭐 이런 것들은 크게 생각을 안 했고 그냥 편한 게 좋더라고요. 짧게 쓰고 조그만 녀석들 들고 다니기 편하고 좀 콤팩트하게 좀 운용할 수 있는 그런 로드를 좀 선호를 하는 편이라서 지금 뭐 해봐야 열, 열 마리도 안 돼요. 지금 몇 마리 안 돼가지고 보자. 이게 보일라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지금 한 요 정도? 안 보이시죠? 잘 밑에 몇 마리만 넣어놨어요. 그냥 킵 없습니다. 에이, 잘 못 잡아요. 고기가 있으니까 물어주는 거지. 멀리는 안 갔는데, 아, 멀, 멀다면 멀죠. 고성 쪽인데, 고성 두포리 쪽에 왔어요. 음, 해금강 갈 때마다 전갱이만 나오고 좀 편한 자리를 제가 선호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갯바위 쪽에, 그냥 넓은 갯바위 쪽 거기 들어가서 해, 하긴 해서 해봐야 맨날 저 뭐고 전갱이만 나오고 볼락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쪽, 그쪽 인근에는 그래도 좀 고기가 있는 것 같던데요. 어, 그래도 뭐 가던 데만 가니까 맨날 주도밖에 안 가긴 하는데 주도에는 그래도 고기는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유, 조그만 가만히 놔놨더니만 아주 작은 놈 무네요. 아, 물었다, 물었다. 으, 날라온다. 핵, 날라온다. 아, 그람수를 조금 높여볼까요? 아, 바닥으로 내려가 버리게. 이, 이런 애들만 있는 건지 아니면 다른 애들도 있는 건지. 어, 확실히 <laughs> 조금 더 큰 놈이 나오네. 조금 한 일 센티미터 조금 더 컸습니다.
확실히 이 얘네들이 지금 멀리 있다기보다는 다 가까이 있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좀 이따가 내려서 가까이 가져오면 다 먹어주네요. 팔 앞에 다 이렇게 숨어 있네요. 근데 뭐 청개비나 웜이나 비슷하네요. <laughs> 요즘 날씨가 많이 춥죠. 근데 저는 의외로 이 옷을 좀 잘 입고 다니니까 그래 춥지는 않고, 손가락도 저 이게 지금 보시면 이거 뭐 거의 다 해진 장갑 끼고 있는데 그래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. 그런 경우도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음, 좀 드물죠 사실. 드랙도 안 찰 정도의 애기. 음, 좀 물었네. 어우, 배가 빵빵하다. 지금 조금 어린 친구들이, 좀 작은 개체들이 좀 집에 가려고 하는 애들도 좀 있네요. 자, 다시 한번 볼까요? 지금 이렇게 뭐 두런두런 이야기하면서 잡다 보니까 지금 한 요 정도 잡았는데, 일단 한번 비우고 시작할까요? 다시 작은 애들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마리씩 보면서 애기 요런 애들, 얘네들은 좀 어린 개체들은 확실히 애들 짧고 작으니까 이 온도에 좀 반응을 민감하게 받더라고요. 지금 날이 추우니까 물 속에 있을 때랑 또 수온차가 나니까 애들이 조금 빨리 기절하듯이 좀 가더라고요. 있고 요런 애들. 이거 일단은 한번 다 부어서 살려주고 다시 물 뜰게요.
우차. 자, 다시 리셋. 진해도 뭐 합계 갯바위 뭐 이런 데 조금 이제 떨어져 가지고 있는 데는 잘 나온다 하는 데도 있고, 뭐 그, 그런 걸 알긴 아는데 못 가겠어요. 힘들어서. <laughs> 음, 좀 사이즈가 좋네요. 좋다고 하기보다는 조금 낫다. 예. 음, 뭐 바람 불어도, 음, 고기만 있으면 스트레스 받을 거 있나요? <laughs> 고기만 물어주면야 뭐 던지고 초리 때 물에 탁 담가가지고 텐션 딱 잡아놓고 그렇게 낚시했어요. 그래도 고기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나왔으니까 그렇게 했겠지만 나올 때는 또 그렇게라도 해야죠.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사실 뭐 큰 거 잡고 딱 마음 먹고 그냥 킵을 해서 많이 잡아야겠다 그러면 종선 내지는 선상을 타는 게 맞지 싶어요. 도복권에서 물론 잘 나오고 뭐 큰 거 타면 좋긴 한데 쉽지는 않잖아요. 이게 고기를 말 그대로 찾아다녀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. <laughs> 폰이 배터리가 괜찮나? 음, 육십삼 퍼센트. 그래, 좀 정선 한번 가시죠. 뭐, 매물도 정선 <clears throat> 잘 나온다던데 언제 한번 맞춰가지고 매물도 정선 한번 가시죠. 볼락 재밌을 것 같던데. 어, 무게감 좀 있네.
그쵸. 짜잔. 옆에서 들어보셨지 않습니까? 드랙 소리는 확실히 좀 좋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쓰다가 뱀포드를 여기에 에스텔을 물려가지고 써봤거든요. 고기를 잡았어요. 조금 이제 드래그 풀고 좀 치고 나가게끔 하고 해봤는데, 아, 이 맛이 안 나. 어. <laughs> 이 소리를 듣다가 벤포드 그 순정 시마노 그 드랙 소리를 그래도 조금 스프링 키워가지고 좀 라쳇하고 써가지고 키우긴 했는데, 아, 이 맛이 안 나. 큰일 났어요. 이제 일 위를 내가 사야 돼, <laughs> 또, 또 사야 될 것 같아. 지금 한 다음 달이나 용돈, 용돈이 풀리면은 이게 똑같은 거 하나 더 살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스풀이라도 호환되게끔 에스텔을 하나 감아가지고 쓰려고. 또 한 마리. 또 언제 내리느냐도 중요한 거. 아, 입질 했는데 놔버렸네. 물고 있구나. 그래서 뭐 저도 한번 겪어봐야 아니까. 매물도 정선. <laughs> 어허, 조금 크네요. 조금 멀리 던졌더니만 조금 큽니다. 조금. 아, 물고 있는데. 물고 있는데 그래. 작네. 또 조그만 놈. 자, 물고 있었구만. 무게감이 달라서. 이리 와. 아, 또 애들이 좀 찼네요. 애들이 또 작은 애들은 집에 갈라 그러네 또.
또 몇 마리 채워놨습니다. 볼까? 사진 좀 한방 찍고. <laughs> 음, 지금 또 다시 이 차로 담았는데 한 요 정도? 음, 밑에 지금 아들은, 작은 애들은 아마 물이 차가워지면서 체온이 낮아져 가지고 약간 반기절 상태일 거고, 빨리 보내줘요. 가. 음, 요렇게 있는 애들 말고는 이제 밑에 몇 마리 또 있는데 또 다시 리셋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별로 안 큽니다. 작아요 애들. 그래서 킵되는 애들도 다 대부분 있고. 가라. 마지막. 또 이러다 마이크 빠지는 거야 이거. <laughs> 또 한 마리 왔다. 음, 왔다. 방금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약간 등지고 앉아가지고 좀 해서 조금 바람 소리는 덜 할 거예요. 히히. 야, 미안하지만 이거 킵이 안 된다. 야, 못 주겠다. 좀만 기다려라. 어우, 끝까지 갔다. 킵이어라. 뾰롱. 어, 킵이다. 음, 다음에 한번 같이 한번 통철 한번 해주십시오. 아, 전수를 한번 받아야겠습니다. 거제 포인트. <laughs> 야오, 이리 와. 자. 야야야, 물에 빠질라. <laughs> 아, 욕지도 부럽다. 욕지도. 어, 킵이 될래나.
음, 기분 되네. 하나. 아, 주도 가셨어요? 주도 그 오른쪽에 있는 그 노란 크레인 쪽 앞에는 진짜 젖볼만 있어요. <laughs> 자, 음, 거기는 진짜 젖볼만 엄청 많이 붙어 있고, 그쪽에서 조금 안쪽으로 가면 이제 마리수는 조금씩 떨어지는데 걸리면 조금씩 한 번씩 큰 애들이 좀 붙어요. 그리고 그 왼쪽에 있는 긴 방파제 쪽에 또 보면 거기서 지금 제가 한 며칠 전에 갔을 때는 잘 안 나오긴 했는데 조금 이렇게 멀리 쳐가지고 바닥 쪽에서 이렇게 조금 사사사 끌고 오면 애들이 좀 물어줄 때가 있는데, 거기서 이제 한 번씩 큰 놈들이, 예, 애들이 좀 물어주긴 하더라고요. 크레인 앞에는 진짜 짠 거밖에 없어요. 아이고, 조금 서서 해볼까요? 바람이 좀 죽었네요. 어, 걸렸다. 에이, 쓰레기 올라온다. 물이 걸려 올라오는 것 같은데. 어? 와우. 와우. 큰일 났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이게 무슨 일이고. 이게 무슨 일이고. 이게 무슨 일이고. <laughs> 야, 혹시 낙지가 그 먹인가요? 와, 이 낙지는 못 참는데. 낙지는 못 참는데. 아, 이 고민되네요. 어휴, 토끼로님 오셨어요. 아, 그, 저, 청룡동생도 그러던데. 토끼로님이 그, 약간 그, 어복의 아이콘이라고. 토끼로님 딱 보고 계시면은, 그러게요. 골고루 잡히네요. 아직, 아, 저 뭐, 저, 토끼로님이 오시면 북바리가 나온대요. 어, 청룡님이 그러던데. 야, 요거 어쩌지? 아이고, 와이프가 엄청 좋아하는데, 이거.
아씨. 아, 그것도 봉투도 안 들고 왔구나. 너 일단 들어가 있어봐라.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 볼락이랑 좀 같이 있어봐라. <laughs> 에이, 힘을 쓰는데, 힘을 쓰는데 볼락. 어, 조금 사이즈가 왜 점점 좋아지지? <laughs> 나라, 나라. 볼락입니다. 지금 어차피 얘들이 다 작은 애들이라서 어차피 지금 살려주려고 담아놓은 애들이라서, 자, 요렇게 요 정도 담아놨습니다. 낙지 친구는 계속 탈출하려 그러네요. 올라가. 내려가라. 내려가면 더 빼기 쉽지롱. 들어가. 한 두 시 반 정도까지 해볼까요? 아, 거기서 계속 물어본다. 이거 큰일이다. 너무 재밌는데. 제가 내일은 프리하기 때문에 내일이 없는 사람이긴 한데, 사실 그렇게 나오면은 좀, 음, 재미가 없어요. 근데 지금처럼 요렇게 뭐 애들이 좀 작아도, 어우, 수달도 막 지나다니고 뭐 밑에 요렇게라도 지금 요, 요거 얘네들은 또 좀 재밌게 또 킵 사이즈를 이렇게 나와주고 하니까, 요런 애들 나와주면 사실 재밌죠. 이런 재미가 잘 없죠. 그래서 자, 태금볼락 나왔습니다. 태금볼락. 요 한 마리는, 자, 일단 태금볼락까지 했고, 자, 일단, 음, 한 요 정도, 요 정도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자, 요렇게, 요 정도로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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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네들은 그냥 이제 다 살려주고, 저 낙지를 지금, 요, 요, 지금 탈출하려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, 요 놈의 낙지를 갖다가 어떻게 데리고 가야 될지 얘네들은 방생을 하겠습니다. 자, 자네는 일로 오게. 자네는 일로 오게. 저도 이제 마무리하고 <clears throat> 차박 세팅 좀 해가지고 잘 준비 좀 하고, 그래서 이제 저도 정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